봐볼게요. 칠십일 번에는 우리 지금 보면은 두 자연수라고 되어 있거든. 자연수 에이비에 대해서 뭐 하나는 이의 x 플러스 a제곱 더하기 b라고 되어 있고 x가 마팔보다 작거나 같을 때, 마팔보다 클 때에는요 마이너스 삼의 x 마이너스 삼 제곱 더하기 팔이다. 이런 애가 만족한대. 그랬을 때 x가 k보다 작을 때의 fx 값을 물어봤어. 즉 함수 값을 물어본 거야. 함수 값을 물어보고 그거의 원소가 정수인 것의 개수가 지금 두 개가 되도록 하는 그런 범위를 봤더니 삼부터 사까지가 나왔대. 그래갖고 우리 간단하게 먼저 그릴 수 있는 거 그려주고 시작을 할 거거든. 얘 지금 마이너스 삼의 x 마이너스 삼 제곱 더하기 팔은 제가 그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쟤를 먼저 그리고서 시작을 해볼게. 자, 만약에 내가 여기 요렇게 해갖고 어, X축, Y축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마팔을 기준으로 갈 거니까 마팔에서 한번 끊어 주시고, 그리고 얘는 지금 y는 팔이라고 하는 애가 점근선이거든요. 그래서 y는 팔을 기준으로 해갖고 팔 집어넣으면 얼마냐면 마이너스 삼에 마팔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십일 제곱 더하기 팔이야. 그래서 이게 대충 한 칠 점 얼마 얼마 이 정도 나올 거거든요. 자, 그러면 칠 점 얼마 얼마니까 대충 여기 마이너스 팔, 뭐 칠 점 얼마 얼마 그 정도부터 시작해서 아, 이런 식으로 함수의 그래프가 가겠구나라고 그려주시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내가 여기 위에 있는 이의 x 플러스 a제곱 더하기 b라고 하는 애는 사실 뭔지는 잘 모르지만 그냥 대충 증가하는 애라는 거 정도는 알거든요. 자, 그래서 그럼 봐봐. 증가하는 어떤 친구야? 증가하는 어떤 친구. 그럼 봐봐. 이, 이게 지금 마팔보다 작은 쪽에서 찍힐 거니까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 어, 자, 이런 식으로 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조금 더 위에 뭐 예를 들어 이런 데 찍혀갖고 이런 식으로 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질 수도 있단 말이야. 그지? 어디에 그려질지는 잘 모르지만 그냥 대충 저런 친구다라고 하는 느낌으로 가세요. 그럼 봐봐. 이제 내가 그걸 만족하는 K가 삼과 사 사이에 있어야 된대. 그러니까 봐봐. 여기 보면 지금 에프엑스가 x가 k보다 작거나 같을 때의 에프엑스거든요. 그러니까 k가 예를 들어 이런 데에 만약에 딱 어떤 k가 주어졌어. 그러면은 그 k보다 작거나 같은 쪽에서 정수인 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정수인 게. 그게 딱 두 개만 나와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뭐 대충 지금 우리가 예상해 보기로는 이 증가하는 이의 x 플러스 a제곱 더하기 b라고 하는 애가 뭐 대충 대충 이런 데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존재한다고 한번 해볼게. 자, 이런 식으로 존재를 하면요. 그러면 이런 거야. 내가 여기다가 지금 이 k보다 작은 쪽에서 k보다 작은 쪽에서 함수를 봤더니 정수가 예를 들어 딱 두 개만 찍히는 거야. 이렇게 뭐 예를 들어 여기가 뭐 육, 여기가 칠. 근데 너도 너도 만약에 여기가 딱 뭐 육 이런 식으로만 딱 찍히는 거죠. 응. 그래서 만족하는 그 에프엑스가 나올 수 있는 애들이 저거밖에 안 나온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어, 그러면 육, 칠하고 이렇게 해갖고 두 개만 나올 테니까. 그럼 봐봐. K가 지금 삼과 사 사이라 그랬으니까 삼하고 사를 한번 대입을 해볼 거거든. 그래서 저기다가 삼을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삼의 영제곱 더하기 팔 해갖고 칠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저 뭐야 사를 집어넣으시면요. 마이너스 삼의 일제곱 더하기 팔 해가지고 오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가 지금 얼마, 어, K라고 하는 애가 삼과 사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사, 오보다는 더 왼쪽에 있어야 되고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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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지. 삼이니까 여기지. 어, 여기 삼, 아이고, 왜 저래. 삼,칠보다는 약간 오른쪽 어딘가에 있는 어딘가에 이렇게 K가 잡힌다는 소린 거야. 됐니? 여기까지. 자, 그럼 봐봐. 얘가 지금 삼, K가 어디 잡히는지는 잘 모르지만 반드시 누구는 포함을 시키면 안 되겠어. 반드시 여기 오는 포함을 시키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육과 칠 딱 해갖고 정수가 두 개만 나올 수가 있는 거거든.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네, 딱 그래서 두 개만 나오게 하려면은 반드시 일단은 저, 어, 이에, 이에, 아이고, 반드시 저 애가 어때야 돼? 여기 이 이의 x 플러스 a 더하기 b라고 하는 요 애는 이 b가 어디 잡혀야 돼? 오는 지금 포함하면 안 된다 그랬지, 그지? 오는 포함하면 안 된다고. 육하고 칠만 포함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b는 오밖에 될 수가 없어요. 이해되세요? 어, b는 오밖에 안 돼. 그래서 여기 오에, 오에다가 만약에 뭔가가 잡혔을 때, 어, 오에, y는 오에다가 뭔가가 딱 잡혔을 때, 그때 걔보다 위쪽에서 이런 식으로 존재하는 어떤 함수의 그래프가 돼야 된다는 소린 거야. 네, 그래야지 육과 칠을 포함하고 있을 수가 있다고. 되나요? 네. 그래서 우리가 얘 반드시 육 또는 칠을 포함하려면 저 지금 함수 마이너스 팔일 때, 그러니까 에프 마이너스 팔을 집어넣었을 때, 어, 이에 마이너스 팔 플러스 a제곱 더하기 오라고 하는 요 친구가 무조건 어때야 돼? 무조건 육보다는 크거나 같고 칠보다는 작아야지 육과 칠을 전부 다 포함할 수 있는 거죠.
육과 칠을 전부 다. 예, 그래서 아, 우리 만족하는 지금 a 어, 이의 마이너스 팔 플러스 a 제곱이라고 하는 저 친구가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아, 우리 a의 값이 얼마밖에 안 되겠다. A의 값이 팔밖에 안 되겠다. 이렇게 하고 가는 거지. 그래서 a가 팔, b는 오 해가지고 아마 십삼이 될 겁니다.